안녕하세요. 요정이네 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추석은 잘 보내셨나요? 네, 요정이도 며칠씩 쉬었다가 아, 오늘은 제가 동생네 키핑장에 와가지고 음, 깜놀했습니다. 어, 제 거는 지금 하야 제가 있는 그 키핑장에도 지금 한 십 일 넘게 안 갔거든요. 안 갔는데 제 거는 지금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동생네는 한번 와보니까 이렇게 물이 다 들었어요. 어, 제가 있는 곳은 이렇게나 물이 많이 들지는 않거든요. 왜냐하면 어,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어머나, 얘들도 하나같이 물 다 들었네요. 한번 보세요. 어, 제가 있는 곳은 음, 같이 키핑을 하는 분들이 어, 금을 좀 많이 해요. 그렇다 보니까 금을 취급을 하다 보니까 어, 좀 제가 가지고 있는 국민이는 조금 푸릇푸릇합니다. 근데 여기는 국민인을 또 많이 있는 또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같은 키핑장에 또 그에 맞는 환경을 맞춰줘야 되니까 아, 국민이들이 지금 물이 어마무시하게 들었습니다. 깜놀했습니다. 제 거 보다가. 지금 제 것도 한번 찍어 봐야 돼요. 어떻게 됐는지. 정말 많죠. 지금 또 한 계단을 앞에 또 왔는데 음, 다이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. 그런데 음, 햇빛을 많이 쪼여주는 것도 좋겠지만은 햇빛을 많이 받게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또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. 화상을 많이 입었죠. 이런 애들은 어리다 보니까는 잎이 아직 이런 어, 철화들은 보면은 어, 좀 잎이 좀 가늘더라고요. 이보세요. 물덤이 있는가 하면 또 이런 애들도 있습니다. 근데 어, 햇빛을 너무 많이 쬐어 가지고 여기는 어, 저기 한번 보세요. 화이트 그리니가 물이 들었습니다. 화이트 그리니가 어머나, 얘는 또 금인데 또 해나게 올라오네요. 어머나, 물이 또 들기는 다, 다 잘 들었습니다. 자, 화이트 그리니 가깝게 붙여드려 볼게요. 물이 많이 들었죠. 제가 있는 화이트 그리니는 또 이리 않거든요. 정말 물은 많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저번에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죠. 이 동생네가 이렇게 곰팡이가 썰어 가지고 고민 고민 했는데 지금 보니까 곰팡이가 더 이상 어, 번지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 보니까 음, 거의 참 베기가 싫네요. 보니까 하나같이 곰팡이가 안 썰은 애들이 없고 이렇습니다. 다 대품이고 이거는 돌기인데 돌기 맞죠?
체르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체르니도 지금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. 하나같이 자구가 안 붙어있는 애들이 없습니다. 자구가, 오, 또 여기도 있습니다. 와, 화이트 그린이도 물이 많이 들었네요. 여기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지금 두 칸을 다이 두 개를 제가 왔습니다. 건너와 가지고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런 애들도 보세요. 저는 또 창이 국민이는 또 이런 게 또 예쁘더라고요. 보세요. 음, 주로 에보니 종류죠. 이런 거는. 여기 또 대품이 있습니다. 밑에도 한번 보세요. 다 이런 애들은 금이라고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밑에 이렇게 나눴네요. 보니까 밑에 다이 밑에다가 그 너무 많습니다요. 저는 제이드 스타도 보이고 저게 보이죠? 제이드 스타도 밑에 있는데도 물이 많이 들었네요. 어, 이런 애들 진, 정말 물 많이 들었는데? 그렇죠? 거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, 지금. 아이고, 눈이 아팠죠? 여기도 보세요. 하나 만들어 가지고. 자, 어마무시합니다. 자, 뒤쪽에는 같은, 어, 다이라도 뒤쪽에는 조금 큰 것을 이렇게 나눴다 보니까는 뒤가 더 이쁘네. 아이고야, 물을 많이 들었습니다. 지금 정말 깜짝 깜짝 놀란데, 좀 이따가 제가 지금 제가 있는 키핑장에도 오늘 모처럼 한번 가볼 텐데요. 거기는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나 물이 들지는 않았을 겁니다, 아마. 제가 있는 쪽에는 아까도 설명드렸죠. 어, 금을 많이 어, 키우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는 금이 구십 퍼센트예요. 저처럼 국민이는 음, 저 혼자다 보니까 또 제게 맞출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제가 키우는 국민이는 아직 시퍼라 시퍼라 푸른 둥둥합니다. 곰팡이 쓰러고 화상 입고 이런 애들 보니까 정말 아깝네요. 이런 애들 또 저 마침 키우려면 일단 안에서 또 새순이 다 나와야 되잖아요. 그죠? 또 저기도 있습니다. 보세요. 한 칸 한 칸 오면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는 많습니다. 밑에는 노다지 지금 금이에요, 금. 그래도 밑에 애들은 햇빛을 좀 안 봐서 그랬는지 조금 낫네요. 아이고, 우주목도 저 금이라고 저기 가가 있네.
오, 이거 먹고 에스피 창인데도 지금 또 곰팡이 썰었네. 이거 한번 보세요. 어휴, 너무 많습니다요. 죽어나가는 애들도 있고 화상 입은 애들도 있고, 그나마 살려보겠다고 또 이리 해놨고, 여기는 잇꽃이 천국이구네요. 잇꽃이 천국. 러블리 로즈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됐습니다. 환경이 이만큼 중요한 겁니다. 환경이라는 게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 정답은 없다 그랬죠. 그 환경에 맞는, 맞게 처음부터 길들여 가지고 키우다 보면 또 잘 적응이 되는데, 갑자기 이렇게 하다 보면 적응을 못해요, 이런 애들이. 근데 지금 동생은 곰팡이가 있고 물을 많이 안 준 상태라 돼가지고 삼 일, 아, 세 번 연속으로 지금 약하게 충약을 하고 섞어가지고 줬다 하더라고요. 근데 조금 낫습니다. 근데 와가지고 조만간에 와가지고 물을 얘들을 좀 줘가지고 정신을 바짝 돌아오도록 만들어야 되겠네요. 여러분들도 어, 지금 가을 물들기 전에 충약, 균약 하셨나요? 저는 그걸 해놓고는 아직 물을 안 주고 기병장에 가보지를 안 해가지고 어떻게 됐나 지금 궁금하기도 합니다. 자, 오늘은 어, 여기 동생네 기병장에 와가지고 어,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깜놀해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. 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제 또 다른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